그들은
그들은 그곳에서 박물관이랑 영화관 그리고 좋은 식당을 방문할 수 있다.
오케이. 삼 번 still 여전히 다른 사람들은 즐깁니다. 신선한 공기를 at the seashore 바다 해변. 알았어. 바다 해변에서. 준민아, they can spend 시작.
어, 그들은 해변에서 그들의 시간을 보낼 수 있고 어, 파, 밤에 파도가 치는 것을 들을 수 있다.
음. 오케이. 자, 그다음 사 번 a few 다음에 복수명사 맞지, 그지? 몇몇 사람들은 결심했습니다. To stay at home 집에 머물기를. And 세모 치자. do에 이 번 쓰자. 준민아, 일 번을 찾아 내비마. 일 번이면 야.
Stay.
Stay. To stay 일 번, to do에도 do, to가 빠져 있는 거야. 몇몇의 major household project. Major 중요한 household 가정 프로젝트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They might spend. 자, 또나 시작. 그들은
그들은 그들의
휴가를
휴가를
painting a porch.
어,
Porch 현관.
어,
현관을 페인트 칠하면서 보낼지도 모르고. Or 세모 치자. To wash가 무조건 틀렸지. 그렇지, 그지? 어떻게 변해야 될까? 홍준이.
아, 와,
그렇지. Washing. Washing의 이 번. 일 번은 painting. 일 번. Spend 목적어 ing다. 그렇지, 그지? Spend 밑줄 자. Their vacation의 목적어 painting의 일 번 써. Or 세모 쳐. Washing의 이 번. 모든 창문을 씻기를 씻으면서 휴가를 보낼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아파트에서. 됐죠? Painting의 일 번, washing의 이 번. 자, 넘어갑니다. 구십삼 번 하고 오늘 수업 마칩니다. The human body의 주어 표시해라. 동사 is. 인간의 몸은 복잡한 기계입니다. From the day, day 다음에 that 써라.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that입니다. 우리가 태어난 날부터 우리의 body의 주어 표시해. 그럼 동사 자리네, 그렇지, 그지? 일 번, 이 번 중에 하나네, 그렇지, 그지? 우리의 몸은 A번에 일 번, 이 번 성장하고 변화합니다. In 앞에서 끊어. In response to 반응으로. 우리의 환경에 대한 반응으로. 됐죠? The body has many different parts that work together to allow us to breathe, move, see, talk, and digest food. All at the same time. At the same time 가라로 못 가라. The body부터 주니아 해석합니다. 시작. 몸은
여러
많은 다양한 어떤 파트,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하면은 that 이하 시작.
어, 일한다.
어, 함께 일하지, 그지?
숨,
뭐 하기 위해?
음, 숨 쉬고, 보고 말하고, 수화하는.
어, 음식 전체를 소화하는. 잘했어. 자, allow 밑줄 자, us 목적어, to 부정사. 우리가 to breathe 일 번 숨쉬고, move 이 번 움직이고, see 보고, 듣, 어, 말하고, 음식을 소화하도록 허락하기 위해 함께 일하는 많은 다양한 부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Most of the time 끊어. 대부분의 시간 we가 주어다. 우리는 be unaware of. be aware of가 알다지. unaware of 모릅니다. 자, of 이하에 대해서 일 번에 보자. That is happening이냐, what is happening이냐. that이 될라 그러면 선생님 봐. of가 나왔지, 그지? that이 될라 그러면은 아, 선행명사가 없지, 그지? 접속사지. 이해되겠어요? 접속사 뒤는 뭐가 와야 돼? 완전한 문장이지. 그렇지, 그지? 주어, 동사, 목적어 뭐 이런 식으로 와야 된다고 그랬어. 선행명사가 없지. what은 뭐니? 관계대명사지. 그지? 뒤는 불완전한 문장이지. 불완전의 개념이 뭐라 그랬어? 주어가 없는 거. 그렇지, 그지? 주어 다음에 타동사 뒤에 목적어 와야 되지. 목적어 없지, 그지? 전치사 뒤에 목적어 와야 되지, 그렇지? 목적어 없는 거지. 그래서 거기 봐. 답은 that이냐 what이냐. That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와야 된단 말이야. 그렇지? 안 왔지? what이란 말이야. 알았어. 일어나고 있는 것에 대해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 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서 모릅니다. 이 동그라미 쳐. That 동그라미 쳐. 이때 강조용법. That 이하부터 합니다. We notice, 우리가 그것을 notice 목격한 것은 단지 when we get sick, 우리가 아플 때, 우리가 feel pain, 고통을 느낄 때입니다. 답이 이 번이다. 자, 일 다시 삼 숙제한 거 꺼내보세요. 오늘 팔십칠 번까지 되어 있나 보자. 우리 아버는 아까 다 했지 벌써. 우리 이마쌤 그래 했지. 손주에도 했지, 그지?
선생님, 저 그거 저희 학교에 두고 왔는데 저 선생님 것도 두고 왔거든요. 그것도 뽑아주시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너 오늘 다 한, 한다 그래? 알았어, 한 장.
예.
어, 어 잘하고 있어요. 팔십칠 번까지.
안 썼어? 어, 요거 요거까지. 음, 음, 그래. 잘하고 있어. ありがとうこんばんは。任天堂のすみません。あのあの現実。
그래서 저번 주에 있는데
밀렸어? <laughs> 알았어.
네.
이러지 마. 자, 저쪽으로 이동해.
네.
빠이빠이, 엄마니. 어, 잘 지내고 있어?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어? 어, 집에서 저기 어제 엊그제는 저기 뭐야, 선생님이랑 같이 여러 가지로 복습 많이 했냐? 수업했지? 어, 어. 그래요. 어, 알았어. 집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월요일날 봐. 어, 가. すみません.
눈치 뺐냐?
어, 수업, 수업 못 듣겠어?
아, 맞다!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아이고, 이 새끼야.
왜?
가서 잘 저거 해, 알았어. 음, 그래, 최대한 맞출 수 있겠어. 어. 준이지, 준이. 어, 그래. 준이 지금 수업 듣다가 지금 앞으로 갔거든요. 준이, 홍준이. 어. 아, 민성이 오늘 못 와요. 예.